생명력 정말 대단합니다. 참 대단하네요, 이 다육이. 오늘 새롭게 보이는데요. 자기를 희생하면서 새 생명을 키우는 거잖아요. 갑자기 숙연해지는데요, 다육이 앞에서. 대자연의 신비로움을 한번 더 느껴봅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 채널을 찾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행복감성 임성실TV의 성실쌤입니다. 오늘은요, 학교에 다육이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키우는 건 아니고요. 우리 학교에 그 박띵띵, 예, 박모모 <laughs> 선생님이 아주 잘 키우고 계세요. 성심성의를 다해서 정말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틈만 나는 대로 다육이를 정성스럽게 키우고 계세요. 저는 그냥 구경만 하는 입장인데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잠깐 지금 해가 났다가 지금도 약간씩 먹구름이 있긴 하지만 좀 비가 개인 상태라 한번 다육이를 어떻게 밤새 <laughs> 비 맞고 잘 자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러 가실까요? 뿅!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이네요, 다육이가. 네, 다육이 지금 키우는 곳인데요. 정말 대단합니다. 저는 식물을 잘 못 키워요. 그 집에 있는 화분도 물 조절이나 햇빛 조절 이것도 잘 못해서 죽이고 그래서 너무 미안한 마음에 지금 키우던 식물들, 화분들을 남들 주거나 주었어요. 주고, 저는 마음을 좀 비우기로 했습니다. 식물을 잘 못 키워가지고. <laughs> 한번 우리 다육이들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다육이, 제가 이름을 잘 몰라요. 이름을 잘 몰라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이름들을 잘 아실 텐데 저는 다육이 이름을 몰라서 그냥 감상만 합니다. 너무 이쁘죠? 네, 얘도 이름이 있을 텐데 이름을 <laughs> 몰라요. 이 채송화과 같은데 꽃이 폈네요. 얘도. 네. 근데 다육이는 신기한 게, 정말 신기한 게 그냥 떨어져 나가도 그냥 잘 크더라고요. 너무 신기합니다. 예, 전날 그 비가 와서 빗방울을 잘 머금고 있네요. 예, 선인장도 보이고요. 아이고, 그새, 네, 거미들이 와서 거미줄을 쳤네요. <laughs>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다 다르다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. 다육이들이 정말 신기하게 잘 크고 있어요. 얘는 또 같이 이렇게 심었네요. 다육이랑 이렇게 채송화인가요? 이렇게 멀리서 보면 잔돌맹이 같은 그런 <laughs> 느낌도 있네요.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참 무식하다 그러실 텐데. 얘는 뭔지 모르지만 끝에 피었어요. 끝에서 자라네요. 하여튼 신기할 따름입니다. 어떻게 이렇게 끝에서부터 나오죠? 오, 요 끝에도 지금 나오기 시작했네요. 아, 신기합니다. 신기해요. 오, 얘도, 예, 색깔이 범상치 않은데요. 하여튼, <laughs> 구경만 하다가 이렇게 자세히 보는 것도 오랜만인데, 잘 키우고 있네요. 잘 키우고 계시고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잘 키우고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얘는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. 예, 위에서 떨어졌어요. 또 이렇게 여기다도 또 이렇게 아주 이쁘게 키우고 계시더라고요. 어떠세요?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지금 잘 키우고 있는 거 맞죠? 오, 진짜 여긴 아름답게 잘 꾸몄는데요. 공간 구성도 잘 하시고. 와우, 여기는 맥문동인 것 같은데요. 뒤에 맥문동 같은데 맥문동과 함께 이렇게 또 다육이를 잘 키우고 계시네요. 와우, 멋집니다. 참 <laughs> 대단하세요. 대단하시지 않습니까? 방금 햇빛이 짠 하고 나타났네요. 햇빛이. 자, 햇빛을 잘 받고 또 잘 자라기를 또 기원해 봅니다. 이렇게 키우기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다육이 다음에 그 박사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. 어떻게 이렇게 잘 키우는지. 예. 하여튼 대단합니다. 아이고, 요거 조그만 것도 있네요. 오, 몽실몽실한 다육이도 있고요. 와우, 지금 줄기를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줄기를 내려서 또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는 건가요? 와우, 쭉 내리고 있습니다. 쭉 내려오네요. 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잘라줘야 되나요? 그냥 이렇게 키우는 건가요? 오, 멋집니다.
예, 지금 이렇게 다육이 키우는 보관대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이렇게 아주 잘 키우고 계세요. 저는 그냥 보기만 하고 그냥 응원만 하고요. 하나 주신다고 했는데 뭘로 가져가야 되나요? 오, 얘 아주 멋진데요? 굉장히 고고한 듯한 자태를 뽐내고 있어요. 오, 얘 괜찮은데요? 얘도 이렇게 같이 심은 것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홀로 이렇게 고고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다육이 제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무슨 솔방울 같이 생겼는데요? 멀리서 보면. 네. 와우. 요거는 또 국화꽃처럼 이렇게 쫙 가운데서부터 쭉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꽃 핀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채널에 가보면 꽃 피웠다 그러는데, 얘도 멋진데요? 와우. 오, 작품입니다, 이거는. 오, 야, 멋집니다. 아주 색깔도 선명하고 이렇게 쭉 줄기를 내려왔는데요. 예. 얘도 뭔가, 네, 좀 뜻이 있는 것 같은데 이름을 알았으면 좋겠지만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아, 맞습니다. 이렇게 다육이가 이제 잎이 떨어진 거를 이렇게 해서 키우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<gasps> 세상에 여기 지금 보이세요? 여기 보이십니까? 와, 끝에서 나고 있어요 지금. 세상에나 세상에나 웬일이래. 예, 끝에 나고 있죠. 생명력 정말 대단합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자세히 보니까 요 끝에도 지금 나오려고 그러는데요. 여기 얘들 끝에 붉은색 끝에 보이시죠? 여기도 지금 새롭게 나오려고 그러고요. 밑에 와우, 지금 뚫고 나오네요. 대단합니다. 대박이에요. 이렇게 생명력이 참 대단하네요. 이 다육이 오늘 새롭게 보이는데요. 아, 세상에나 자기를 희생하면서 새 생명을 키우는 거잖아요. 진짜 갑자기 숙연해지는데요. 다육이 앞에서. 세상에. 아침에 갑자기 좀, 네, 숙연해지면서 참 대자연의 신비로움을 한번 더 느껴봅니다.